안녕하세요. 동네치과의사 강동혁입니다. 저번 영상에서 치과에서 하는 충치 예방법 중 불소도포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이번 시간에는 실란트에 대해서 알아볼게요. 실란트는 영어로 실란트인데 사전적 의미는 밀폐제입니다. 우리말로는 치아 홈 메우기예요. 치아에는 고랑이 있는데요. 치아의 단면을 보면 가운데가 골짜기 형태라서 음식물이 이쪽으로 몰려요. 치아의 형태는 사람마다 다양한데요. 치아는 골짜기가 매우 깊거나 아래쪽으로 동굴 형태를 띠기도 해요. 이런 골짜기는 양치질을 잘해도 치태가 남아있어서 충치로 진행되는 경우가 많아요. 깊은 골짜기나 동굴을 약품으로 메꾸어서 충치를 예방하는 치료가 실란트입니다. 실란트는 보험으로 비용 지원이 되는데요. 만 십팔 세 이하 제일, 이 대구치 총 여덟 개 치아에 대해서 총 치료 비용의 십 퍼센트만 부담하시면 됩니다. 만 여덟 세 미만은 삼십 퍼센트를 가산하고요. 중요한 점은 만약에 홈 메우기를 하려는데 이미 치아에 홈이 썩어 있다면 실란트가 아니라 레진 치료로 넘어간다는 거예요. 보험 적용이 되는 레진 치료는 만 십이 세 이하예요. 지금부터 매우 매우 중요한 얘기를 할 건데요. 실란트를 하면 충치가 덜 생기니까 하는 게 무조건 유리할까요? 실란트가 있으면 충치가 덜 생기는 건 사실이지만 실란트는 물성이 약하기 때문에 처음에는 치아 표면에 잘 붙어 있어도 시간이 지나면 표면에서 떨어지게 되는데요. 표면에서 떨어지면 미세한 틈으로 치태와 균이 들어가서 충치가 생깁니다. 오래된 실란트는 결국에 충치를 유발하니까 실란트 주변이 썩어서 충치 치료를 하거나 썩기 전에 예방적으로 실란트를 제거하고 레진으로 메꾸어야 하죠. 간혹 어렸을 때 한 실란트에 문제가 없어서 계속 유지하는 경우도 있지만요. 대부분은 실란트를 하는 순간 나중에 레진이나 인레이 치료로 넘어가는 시작이라는 것을 아셔야 합니다. 따라서 실란트 치료는 선택적으로 해야 하는데요. 치아가 양치질로 깨끗이 청소하기 어려운 깊은 홈이나 고랑을 가졌거나 아이의 식이습관과 양치질이 불량할 때 실란트를 해주는 것이 좋아요. 이런 경우는 썩는 것을 피하기 힘들기 때문에 실란트를 하지 않으면 더 이른 나이에 썩기 시작하고 나이가 어릴수록 치아의 우식 저항성이 낮아서 충치 진행 속도가 빠르거든요. 실란트가 필요하지 않는 경우를 말씀드릴게요. 치아의 홈이나 고랑이 깊지 않으면 실란트가 있든 없든 큰 차이가 없고요. 치아의 홈이나 고랑이 약간 깊어도 양치질과 치기 조절이 잘 되면 실란트 없이도 충치가 안 생길 수 있어요. 실란트를 한번 하고 나면 나중에 더 큰 치료로 넘어갈 수 있어서 저는 실란트 치료 여부를 최대한 보수적으로 판단합니다. 실란트는 불소도포보다 손을 타는 예민한 치료인데요. 불소도포와 마찬가지로 실란트도 치료 전에 치아 표면을 깨끗이 청소하는 것은 같은데요. 영구치의 고랑과 홈은 유치보다 훨씬 깊기 때문에 치과용 탐침을 이용해서 꼼꼼히 치태를 제거해야 합니다.
게다가 실란트 액은 물에 취약하기 때문에 치아 표면에 딱딱하게 굳기 전까지 치아 표면을 건조하게 유지해야 하고요. 치태가 남아있거나 표면이 습한 상태에서 실란트를 하면 접착이 금방 떨어져 나가서 충치를 유발할 수 있거든요. 그리고 실란트는 최대한 좁게 해야 하는데요. 고랑과 홈에만 적용해야 씹었을 때 물성이 약한 실란트가 깨지지 않거든요. 실란트가 치아를 넓게 덮으면 음식물 씹다가 실란트가 깨지거나 들떠서 그 틈으로 충치가 생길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실란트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실란트를 하면 당장 충치 예방에 도움이 되지만 나중에 레진이나 인레이 치료로 넘어가는 시발점이 될 수 있으니까 꼭 필요한 경우를 따져서 실란트를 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번 영상 마칠게요. 감사합니다.